정우 오빠. 만났다?
응. 언제 받았어?
같이 만, 어, 저 저번 주.
저저번 주?
코로나 약간 한참 심할 때.
아, 심할 때? 난 수학, 수액 안 맞은 게 대단함.
한, 한참, 한참 이제 연속으로 많이 할 때?
응.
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그 뷔페,
열심히 하면 안, 아, 아, 뷔페, 어, 안- 아, 격공이다.
뭔지 알? 어?
격공이다, 격공.
뷔페 그거.
뷔페 백만 원까지 있다.
언제 샀지?
휴대폰 고친 기념으로 먹자, 설탕. 와, 근데 니는 술을 그렇게 많이 먹었다 치고는 살이 하나도 안 쪘네.
살 개많이 쪘는데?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살이 쪄서도 진짜 그때랑 거의 똑같은 거지. 네가 들은 정도의 술을 먹었으면 나도 거의 거의 한 팔십 몇 킬로 돼 있었어요.
음.
어, 돌아다니잖아.
집에서 뭘 해야 될지 모르니까 진짜 가만, 뭘 자꾸 요- 요리만 하는 거.
음. 근데 집에 할 게 없다. 가놓고. 어, 진짜.
마늘 검색어.
어, 그 약간 약간 살짝 그을려가지고.
후라이팬 기울여가지고.
어, 튀, 튀기듯이.
좀 안 해.
백종원이가 지었다 이가 튀기듯이.
아, 그래? 그치만 막걸리는 먹을 수 있지. 맛있지, 맛있지. 이게 어떻게 술인가? 음료수.
그러니까. 와, 이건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 잘 만들었다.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참.
아니, 근데 진짜 막걸리 진짜 좋아.
이란 안 안에 보니까 다른 것들이 많아요. 자, 동상 맞지?
이제 동영상.
잘 했는데?
와, 야.
귀엽다.
참 나오지.
근데 거의 이건 얼굴은 안 나오고 이게 유리잔만 나오는데 유리잔.
맞다. 그렇지.
네. 얼굴 나오게 해드릴까요?
우리가 쪽팔리는 거.
아니, 아니, 알겠어요.
우리가 쪽팔리노.
아니 지금 얘기해 빨리.
충분히 이제 얼굴 나올 수 있어.
아, 됐다, 됐다. 그렇게는 하지 마라.
안녕하세요. 제이십일 대 우리 중학생이다 최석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십일 대 우리 중학생이다 최석호입니다.
이제?
반갑습니다.
다른 거지.
와.
뜨뜨가 김성태가 석이어가지고.
취했다. 야, 연서 취했다. <laughs> 취했다.
뭘 왜 저렇게 흔드노?
아니 재행이 뭐 봐라. 나 지혜가 난리 났다 지금.
자주 왔으면.
영수가 가자. 우리 주인공 돌잡이 영수가
빠바라바라 영수가 똑같은
영수가 생일 축하합니다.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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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허이 허이. 고영 생일 축하합니다.
신천, 신천지가.
사사사. 오늘 여기서 끝내보도록 할게요. 오늘 돌잔치 수고 많으셨습니다.
빠! 차, 차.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돌잡이 준비할 때 과연 우리 주인공이 뭘 잡을 것인가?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우리 아빠의 발음대로 돈, 우리 엄마의 발음대로 실. 여러분들의 박수 함께 돌잡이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박수 함께 돌잡이 출발!
영수가 가는 거야.
아, 제발 조용히 해.
리얼 추억 아니에요?
어, 어, 되네.
친구한테 배웠는데 이렇게 가까이에서 찍더라.
아, 밑에 화장실 제자. 근데 이거 종이야? 종이야? 나 초콜릿인 줄 알고 살짝 집어먹을 뻔했어.
나는 어제 한 시간 때렸지.
요즘 같은 날 응.
아, 근데 막
뭐 재밌는 얘기 없나?
요즘 재밌는 얘기 없을 때는 진짜 안 많아, 진짜.
응.
너무, 너무 힘들었다.
응?
재밌는 얘기 없을 때부터.
없어?
이렇게 밝을 때 바다 이렇게 보고 있고 처음.
응.
맨날 모래밭에서 꼬리 잡기 먹고.
저기 뭐 들어가는 거지? 선배 모릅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거 되는 거 아닌 거 아니? 맞는데?
뭔가?
갔다 올까?
어.
둘이 갔다 <laughs>
근데 우리 구경하러 가는 거 아닌가?
이게 좀 약간 알록달록한데 거긴 좀 시크.
그래서 아 그러니까 그날 내가 목이 아파니까 바로 경비원에서 열은 나세요? 이랬는데 아 집에 체온계가 없어서 모르겠다 하니까 열 한번 재. 근데 근데 열, 열 없어가지고 근데 편 근데 편 하이.
어, 휴가인데. <laughs> 아니, 한 번에 열 개 더더더더 이 배속 돌려줄게. 후회 안 돼. <laughs> 시집 못 간다잉.
야, 해가 좋네. 이거 둘이
야, 노을인 게 안 보이는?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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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나는 옛날에 막 학생 때 꿈이 스물세 살에 결혼하는 거였는데 스물셋이 돼버렸잖아.
아 짧게 나오면 진짜 짧게 나온다고.
어. 그 일 주년 이랬다가도 삼 년 만나고 일 년 반 이렇게 만나니까 결혼 한 육 년 만나고 해야 되잖아. 이래서
육 년?
왜냐면 삼 년 만나도 걔를 잘 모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나중에 아 얘가 이래서 이랬다고. 어, 서로 결혼도 알아가는 것 같아.
어.
약간 하하 같은 사람이랑 결혼.
아, 어, 근데 하나도 너 괜찮다.
뭔 느낌인지 알지?
하나가 좀 나한테
하하가. 동영상이야. 동영상이라고.
어?
동영상이야.
너에게 다가갈 내가 있었는데 근데
<laughs> 송정 해수욕장 가는 중. 어, 어. <laughs> 진짜?
송정해수욕장입니다.
어, 왜 이렇게 넓었나? <gasps> 예뻐라. 진짜 송정 엠티 말고 처음 와봐. 우와. 어, 너 간다?
야, 뭔 새끼는 모르겠어.
이번 역은 경성대 부경대, 경성대 부경대역입니다.